산과 바다의 도시 부산. 부산은 높은 곳에서 시야 가득 들어오는 수평선을 바라보는 맛이 그만인 도시다. 날씨가 좋은 날에 수평선 사이로 멀리 대마도까지 볼 수 있다. 국경의 끝이 바다로 이어지는 부산은 바닷가 산봉우리 곳곳에 봉수대의 흔적이 남아있다. 부산을 비롯한 남동쪽 해안가 봉수대는 해안을 침범해오는 왜구를 경계하고 초동 대처하기 위한 정찰기지 역할을 했다. 오로지 사람의 말과 글을 통해야만 소식을 전할 수 있었던 시절. 산꼭대기에서 불을 피워 연기나 불꽃으로 소식을 전하는 봉수는 그야말로 발 없는 말을 천리 밖으로 보내는 가장 신속한 통신수단이었다. 수영강 끝자락, 광안리 해안에서 그리 멀지 않은 간비오산 봉수대도 그중 하나다. 남북으로 길게 뻗은 한반도. 중앙집권 국가로 통일한 신라시대 이후 오랑캐와 마주한 북쪽 변방, 왜와 접하고 있는 남쪽 해안 끝을 막아내는 것이 국방의 핵심이 됐다. 그래서 남북 양 끝단에서 보내오는 매일의 소식을 도성으로 빠르게 전달하기 위해 다양한 제도를 모색한다. 전국 각 지역과 서울을 연결하는 길을 내었다. 타발마나 보발 전령이 그 길을 통해 해당 관청의 다양한 소식을 도성으로 전달토록 했다. 수많은 역을 거쳐 황제나 임금이 있는 서울에 당도하는 장계. 발빠른 말을 통한 장계라도 서울에서는 시일이 지난 소식을 들을 수밖에 없었다. 당시 더욱 빠르게 지방과 서울의 소식을 연결하기 위해 개발된 방식이 봉수다. 봉수란 밤에는 횃불, 낮에는 연기를 이용해 안보상 시급을 다투는 소식을 가장 빨리 전할 수 있는 통신 방법이었다.
봉수 제도는 이미 고려 이전부터 시행한 것으로 기록되고 있는데 조선 세종 연간에 국방을 재정비하면서 비로소 전국을 망라하는 군사통신 제도로 체계화됐다. 북쪽 끝 경원과 한양의 이천백 리를 연결하는 제일 선로와 부산진에서 출발해 경상도와 충청도로 연결한 제이 선로를 비롯 평안도, 황해도, 전라도를 잇는 총 다섯 개의 봉수선로가 완비된다. 이처럼 다섯 개의 중심 선로로 전국을 연결하는 봉수를 직봉이라 한다. 모든 봉수선로의 최종 목적지는 서울에 있는 봉수, 즉 경봉수로 향한다. 경봉수가 있던 곳이 목멱산, 지금의 남산이다. 문서를 직접 주고받아 세세한 내용 전달이 가능하지만 전파 속도가 느린 파발과 달리 봉수는 자세한 내용 전달에는 못 미치지만 비교할 수단이 없을 만큼 빨랐다. 동래부에서 출발한 봉수가 서울의 목멱산까지 도달하는 데 걸린 시간은 고작 대여섯 시간 정도였다. 아침 일찍 초경지에서 보낸 다섯 군데 변방의 소식은 늦어도 초저녁이면 목멱산에 닿을 수 있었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년 사월 십삼일 왜군 선단을 발견한 부산에서 최초의 봉수가 올라 당일 저녁 전에 목멱산에 그 소식을 전했다. 하지만 부산포에 상륙한 왜인 이십만 대군은 불과 이십여일 만에 도성을 함락했다. 부산포에 상륙한 왜에 대한 장계가 올라와 다시 논의를 거쳐 명령을 내리는 와중에 이미 왜는 도성으로 진군에 들어왔다. 남북 양끝과 서울을 신속하게 연결해주는 전국 다섯 개 선로는 크게 내지봉수와 연변봉수로 나뉜다. 내륙에 있는 내지봉수는 주로 그 전 봉수대에서 전해오는 신호를 보고 다음 봉수대를 향해 신호를 연결하려는 목적으로 만들어졌다. 직봉의 전달 체계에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을 대비해 간봉 체계를 두었다. 그 중에서 경상도 해안의 왜구 침입 예상지를 따라 이어진 봉수가 첫 경계경보 발령의 역할을 담당했는데 이를 갯가에 있다고 해서 연변 봉수라 한다. 각 봉수는 그 목적과 상황에 따라 다양한 형태를 띠는데 네모난 돌 기단 위에 돌로 연대를 쌓고 연소실과 연통을 두었다. 연대 주위는 참호를 파거나 방호벽을 설치하고 인근에 화살의 재료인 대나무를 심었다.
그런데 우리가 통상 알기로는 뭐 위급할 때만 불을 올리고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 물론 그것도 있겠지만은 그 통신체제가 평상시에 항상 어, 일거를 해서 한양에 있는 임금이 알 수 있도록 하는 역할도 했고, 또 실제로 이제 뭐 해안에 지금 바다에 뭐 이항선이 적선이 나타났을 때는 두 개를 올리고, 그 다음에 접안을 했을 때 육지에 세 개를 올리고, 그 다음에 접안을 해서 상륙을 했을 때는 사거 네 번을 올리고, 전쟁이 전투를 할 때는 정말 이제 오거를 하는 그런 어떤 법에 정해진 봉수체제가 있었습니다만은,
평상시 전국의 산과 산을 이어오는 매일의 소식은 목멱산에 모였다. 목멱산에 피어오른 한 줄기 연기는 승정원을 통해 임금에게 보고됐는데 전국의 안녕을 묻고 답하는 인사와 같은 것이었다. 부산은 기능을 달리했던 내지 봉수와 연변 봉수를 모두 갖춰야 했던 변방이다. 제이 선로 봉수의 직봉은 부산에서 출발해 양산, 안동을 거쳐 목멱산까지 약 마흔세 개소, 사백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였다. 응봉, 구봉, 황령산 등 부산의 봉수대는 이러한 제이 선로의 시작이었다. 오늘날의 경부고속도로와 거의 겹친다. 제이 선로의 간봉인 연변봉수의 시작은 해운대에 있는 간비오 봉수대다. 간비오산의 봉수는 기장 남산을 거쳐 울진까지 동해안을 따라 내달렸다. 연변 말단에서 발생한 사건 소식은 직봉을 통해서든 간봉을 통해서든 안동을 통해 경봉수로 보내졌다. 봉수대는 보통 사방으로 신호를 보낼 수 있는 높은 산 위에 설치했다. 황령산은 응봉과 구봉에서 받은 신호를 양산의 계명산 봉수대로 이어주었는데 계명봉수까지 십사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지만 높이가 사백이십칠 미터나 돼 충분히 멀리까지 신호를 전달할 만했다. 반면 간비오산은 고작 백사십팔 미터의 야트막한 산이다. 이렇게 낮은 간비오산에 하필 가장 중요한 초망의 임무를 부여한 이유는 무엇일까?
크다라는 뜻의 간, 그러니까 한강 할 때 한, 칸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비자는 날비자를 그대로 쓰고 까마귀 오자 그대로 써서 날오, 그게 이제 마-, 어, 음이 가차음입니다. 음이 전승돼서 나루, 나루를 한자음으로 바꾼 게 저 비오란 뜻입니다. 그래서 간비오란 뜻은 결국은 큰 나루가 있는 산이라는 그런 뜻의 간비오산이라는 명칭이 만들어졌습니다.
간비오가 의미하는 큰 나루는 지금의 센텀시티가 위치한 해운포와 재송포를 의미한다.
보시다시피 지금 어, 일본 대마도가 여기서 해봐야 오십 킬로미터 직선거리로 그 정도밖에 안 되고, 항시 날씨가 좋은 날은 대마도를 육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볼 수가 있는데, 그 이양선이 일본 쪽에서 들어오는 출, 출몰한 배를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시계 확보를 할 수 있는 장소가 여기가 해발 백사십팔 미터밖에 안 되지만은 저 뒤에 뭐 장산이나 이런 것보다 낫습니다만은 이곳은 제일 먼저 사주 경계를 할 수 있고 바다에서 출몰하는 배를 발견할 수 있는 곳이고, 또 여기서 약 직선거리로 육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좌수영, 경상 좌수영하고 가장 먼저 신속하게 신호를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위치적인 상황 때문에 간비오산 이곳이 봉수대로서 역할을 아주 잘할 수 있었던 곳이죠.
간비오산은 해운포와 수영강이 만나는 곳에 있다. 등산이랄 것도 없이 잠시 오르다 보면 꼭대기에 이른다.
오늘 날이 좋아서 대마도가 보이거든요. 저기 멀리 지금 대마도가 보입니다. 대마도가 상대마도, 하대마도가 있는데, 현재 우리 간비오산에서 남쪽으로 보면은 남쪽에 해 뜨는 동쪽 쪽으로는, 동쪽으로는 지금 미포, 청사포, 구덕포까지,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이제 바로 오륙도, 그리고 이기대, 오륙도, 이기대, 그리고 여기 용호만, 용호만이 보이고, 그 다음에 좌수영 이쪽. 그래서 황령산 이쪽하고는 거의 이 장소에서 다 초탐을 할 수 있는 입지적인 조건이 최적의 장소가 바로 이 장소라고 볼 수가 있죠.
조선의 군사체계에서 수군은 전라도와 경상도를 각각 좌우로 나눠 수군 통제사를 두어 근방에서 발생하는 돌발 상황에 신속하게 대처토록 했는데, 간비오산 아래 수영강 너머가 바로 경상 좌수영 관아가 있던 곳이다. 부산은 개항 이후 항구를 중심으로 상업과 교역이 급성장한 곳이지만 고대부터 개항 전까지의 부산은 젖줄인 수영강과 동래읍성을 중심으로 행정과 주거 공간이 형성됐던 곳이다. 동래읍성에서 수영강을 따라 부산 앞바다가 만나는 지점, 그곳에 수군 사령부가 있었다.
이 지역이 지금 임의로 추정하고 있는 곳인데 아마 이 준설공사로 이만큼을 파냈던 것 같아요.
아, 이거구나.
라고 저쪽도 더 물러나 있고 이쪽도 훨씬 더 뒤에 있다 보니까 이제 재송포 포구 자리라고 지금 이제 생각되는 곳입니다. 여기가.
좌수영의 어떤 위치들은 뭐 여러 군데 이동해 왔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애초에는 현재 왜관을 개설하고 나서 왜관 가까이 있다 보니까 외인들한테 정보를 누출할 위험이 있어서 이제 현재 이 위치로 옮겨왔는데, 이 위치도 옮겨올 때는 어, 탐망 조건이 어, 일본의 어떤 첨단 전초기지 역할을 했던 대마도가 바로 눈에 보일 수 있고, 그리고 그 대마도 측에서 진입해 올 때 해류가 이쪽 방향으로 무조건 오게 돼 있습니다. 그래갖고 수군 본영이 그걸 지키고 있기 때문에 임진왜란 시에도 이 지역을 피해서 다대포 쪽으로 어, 침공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좌수영의 어떤 위치는 지금은 직강공사로 인해서 수영강 자체가 아주 균일하게 일정하게 만들어져 있지만, 과거에는 많은 만들로 이루어져 있어서 많은 배들을 숨기기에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해상 전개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 방식들이 해운대, 기장, 울산을 통해서 많은 포구들이 있는데, 그 포구에는 군선과 일반 어선이 같이 어, 거기에 이제 있다가 비상이 걸리면 일시에 좌수영 본성 앞으로 다 집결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열 시간 이내에 적어도 이백 척 내지 삼백 척의 배가 이 수영강 앞바다에 집결을 할 수 있는 그런 요지이기도 합니다.
사주 경계의 용이에 가장 먼저 왜구의 침입을 확인할 수 있는 위치. 평상시 국경의 초망과 함께 유사시 최단 시간에 군사적 대응까지 겸할 수 있다는 것이 간비오산 봉수대의 가장 큰 장점이다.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년 사월 십삼일 임진왜란이 일어난 지 사흘 뒤 왜군은 동래성을 서너 겹으로 에워싸고 공성을 시작했다. 왜군은 남문을 공격하다 여의치 않자 명장동을 돌아 시시골 쪽 월담에 성공하면서 동래성을 함락했다.
여기 보시면 북문을 통해서 흰말을 타고 나가는 사람이 계십니다. 이분은 당시에 울산의 좌병사 이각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북문을 통해서 도망갈 요량은 결국은 자신이 살기 위해서 도망을 간 거예요. 누구는 이 안에서 죽기를 각오하고 싸우는데 누구는 자기 한 목숨 부지하기 위해서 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조선의 군사체계는 철저하게 자치국방의 원칙하에 운영됐으며 각 지역을 지키는 군사력이 서로 조응은 하되 인근의 원군이 올 때까지는 스스로의 영역을 방어해야 하는 상황이었다. 왜군이 부산포에 도착한 이후 왜군의 월등한 군세와 조선군의 부족한 대응으로 동래성, 기장성의 병력은 삽시간에 전멸했다.
높은 봉우리에서 매일 나라의 평안을 임금에게 연기나 횃불로 보고해야 했던 봉군들은 민가와 가까운 곳에 동원된 다른 병력들처럼 출퇴근이 자유로울 수 없었다.
우리 연변봉수 초기에 해당하는 간비오봉수 같은 경우는 기록에 보면은 약 백여 명의 봉군이 좌수영 소속으로 수군으로 돼 있었고, 이 봉군들이 지금으로 치면은 한 삼 교대 정도 이렇게 했는데, 산에 가서 나무만 하는 화목군이 있고, 또 여기서 초탐을 하는 초탐꾼이 있고, 이제 거기 전체 관리하는 오장이 있었겠죠. 그래서 보통 봉수대는 한 삼십 명 이 정도 근무를 하는데, 반드시 봉수대 인근에는 주거시설이 있었습니다.
여느 때와 달리 초망꾼의 눈에 이양선이라도 보이는 날이면 그를 아는 오장이 보고서를 써서 발빠른 봉수군을 시켜 산 아래로 내려보냈다. 보고 내용의 확인을 명받은 군사들이 현장을 확인한 후 부사에게 보고를 하면 부사는 한 달에 한 번 한양으로 그동안의 소식을 담은 장계를 올리곤 했다.
어, 인근에 여기서 가까운 바로 다음 봉수대인 남산봉수대의 그 기록들을 보니까 거기에는 어, 초탐을 하는, 그러니까 멀리 망을 보는 봉군은 나이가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지금의 중학생 또 고등학생 그 나이로서 시계가 눈이 가장 밝은, 보통 우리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시계가 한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쯤 되니까 그 사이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어린 사람들이 담당을 했던 걸로 나와 있습니다.
조선시대 전국에 걸쳐 칠백여 개의 봉수대를 운영했는데 제이 설로 봉수대를 운영한 군인, 즉 최첨단 통신 관련 분야에 종사했던 공무원 숫자만 팔만 명에 달했다 한다. 서울에서 한참 먼 변방의 땅 경상도. 인구는 적고 농토도 상대적으로 빈약할 수밖에 없었다. 여기에 왜구의 침입이 잦았던 남부지방 연변 봉수의 경우 봉군들의 생활 환경은 열악할 수밖에 없었다. 경상도 지방의 봉수대는 결국 인근의 젊은이 백여 명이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매일매일 봉수 올리는 일을 놓치지 않으므로 나라의 안녕을 전할 수 있었다.
부산 시민의 정신은 한마디로 야혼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야혼, 덜야자 혼백혼자입니다. 들에서 떠돌아다니는 혼백이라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들이라는 것은 우리 사람들이 살 수 있는 흙이 있고 풀이 있고 나무가 있고 꽃이 있고 자연 생태 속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특이하게 바다를 끼고 있는 동해남 정말 천혜의 이 해안 절경을 끼고 있는 이 부산이 자연 속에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지키기 위해서는 누구보다도 먼저 앞장섰고 목숨을 내놓고 앞장섰어요. 이 혼이 과연 어디에서 나왔겠습니까? 자연 속에 있는 풀 한 포기, 꽃 한 송이 이런 것들 보고 배웠기 때문에 거기에서 느끼고, 그리고 또 그보다 더한 것은 나를 포함해서 내 가족, 내 이웃, 내, 내가 소속된 이 공동체는 내가 목숨을 걸고 지킨다는 이런 혼이 바로 야혼이다.
봉수대가 있던 자리에는 무선통신을 위한 중계소도 나란히 자리하고 있다. 오늘날 우리가 매일 불편 없이 이용하는 무선통신 공중파는 결국 도달 한계를 이어주는 중계소들이 전국으로 촘촘하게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 봉수대는 전기나 전파를 활용하기 이전부터 전국의 소식을 이어주고 신호의 의미를 구분해서 전파한 원조 공중파라 할 수 있다.
어, 고려시대부터 어, 이 봉수대가 간비오산에 있었다라는 그런 문헌적 어, 고증을 통해서 그동안에 해운대구가 그 복원사업을 제대로 된 복원사업은 아니지만 어, 간이 복원사업을 통해서 현재 간비오산의 봉수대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걸 앞으로도 어, 어떤 형태든 좀 더 그 역사 자료를 더 충실하게 마련을 해서 어, 간비오산의 봉수대가 우리 구민뿐만이 아니라 우리 부산 시민 모두가 잘 이해를 하고 또 혹시 궁금하면 방문을 할 수 있는 그런 역사적 유물로서의 공간으로 한번 그 발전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 고장, 내 나라의 안녕을 위한 가장 중요한 소식을 횃불과 연기에 담아 이어준 봉수. 체계적인 시스템의 말단에서 누구의 도움도 없이 반도 땅에 기대어 사는 모두의 안녕을 위해 버텨냈던 억척스런 봉수군들이 있었다. 간비오 봉수대. 당시 거친 산속을 헤매며 매일매일 묵묵히 피어올렸던 봉수군들의 야혼. 바로 부산의 혼을 엿본다.
한 사람도 도망가지 않고 끝까지 왜군과 싸우다가 처절하게 정말 비참하게 처참하게 다 몰살을 당했지만, 그런 걸 보더라도 우리의 혼이라는 게 지금도 살아서 이 부산을 떠돌고 있는데, 이걸 이제 이 봉수대에서 불이라도 좀 지펴서 그런 혼들도 좀 진혼을 하고 그게 바로 평화의 불씨가 될 수 있도록 좀 만들어 줬으면 하는 그런 뜻에서 제가 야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